이제부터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대한민국 남자라면 대부분이 갔다 오는 그 군대. 물론 저도 아주 잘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대하고 기대하던 복학을 하였습니다. 너무 좋았지요. 하지만 어라, 이게 아닌데. 복학생이 도대체 뭐가 어때서 그럴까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인터넷에서 복학생은 저질, 덜 떨어진, 또한 할 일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물어봤습니다.
무서워요.
유세윤이에요, 유세윤. 유세윤.
다가가기 힘들어요.
네. 늙었어요.
지저분해요.
불쌍하죠. 뭐. 거의 <laughs> 자기도 빨리 졸업하고 싶은데 <laughs> 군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복학하는 거니까.
우선은 되게 불쌍하고요. 어, 먼저 동아리가 없이 어디 갔다 왔다. 그럼 우선 적응하기 힘들고, 그리고 이렇게 그 학교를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혼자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백발백중 복학생이에요.
저는 우리 과에 남학생이 별로 없어서 복학생 들어왔을 때 반갑고 좋던데. 당신은요?
좀 애정이 결핍돼 있고 뭔가 손에 잡고 싶어하는 스킨십이 굶주려 있는 변태 같아요.
외모적인 것으로 보면 사같다, 되게 촌스럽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복학생이다 보니까 좀 더 생각이 더 성숙한 것 같아요. 일반 대학을 그냥 들어오는 것보다. 그래서 더 친근하게 친해질 수도 있고.
제가 저렇다고요? 전혀 아닌데. 복학생이라고 다 그런 것만은 아니거든요. 전 정말 참 억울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꽤나 잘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제가 멋지게 보여주기로요. 공부도 열심히, 열심히 발로 뛰어다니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보여줬습니다. 탭댄스도 배웠고 드라마도 찍어봤습니다. 나름대로 연기도 해봤지요. 자, 좋아. 요 정도는 돼야겠죠? 저는 좀 다르거든요. 이것만은 꼭 알고 계세요. 절대로 혼자 있지 마십시오. 정말 불쌍해 보입니다. 차라리 복학생끼리 놀면은 즐겁기라도 하죠. 옷은 아주 깔끔하게 입으세요. 여러분도 조금만 신경 쓰면 아주 멋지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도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여러분만의 재능을 살려서 세상에 아주 멋지게 보여주세요.
예의 바라진 것 같아요. 긍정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어른이나 선배들에 대해서 대하는 게 좀 달라졌어요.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인호가 변한 게 한 가지는 좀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좀 이렇게 소심하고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커버가 된 것 같고, 또 사람들이랑 이렇게 유대관계 면에서도 좀 많이 발전된 것 같고 자신감 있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매사에도 좀 열심히 하려는 뭔가 이렇게 타오르는 그런 의지 같은 게 있어서, 그래서 좀 보기 좋고.
인호가 약간의 개념을 찾았고, 그리고 먼저 이제 자기 생활이 힘들다 보니까 자기 앞가림을 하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옛날에 그렇게 까불던 놈이 이제는 뭐 형님 형님 하면서 잘 따르고 좀 많은 거에서 군대를 잘 갔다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참 아쉬운 게 뭐냐면은 여자친구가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키도 크고 공부도 잘하겠죠. 예, 잘할 거예요. 그리고 뭐 이런 이제 뮤지컬이나 이런 쪽에서도 아주 재능을 발휘하고 있고,
성숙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군대 생활을 하면서 사실 인호 오빠가 저보다 한 살이 많은데 그래도 아직은 좀 어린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갔다 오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과 부딪혀보고 같이 지내보고 동기가 생기고 더 많은 동기가 생기고 하다 보니까 더 많이 성숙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더라도 예전 같았으면 많이 낭망하고 실망하는 모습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지금은 그걸 이겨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어진 것 같아요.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 여러분들도 아까 복학생대에서 얘기했는데, 자, 복학생들한테 잘하면은 떨어지는 것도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만 잘해줘도 복학생들의 마음을 쉽게 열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복학생들한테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복학생들 힘내십시오. 화이팅!